좋은 아침입니다.
라면을 먹는 여자와 부딪힙니다.
제가 앞을 못 봤네요. 죄송해요.
근무 시간에 누가 라면 처먹으래. 그리고 이 옷이 얼마짜리인지 알고 길을 처막고 있어.
사과했잖아요. 이게 무슨 짓이에요?
사과해서 다 해결되면 법이 왜 있어?
감히 내가 누군지 알고 손을 댄 거예요?
그러는 너는 내가 누군지 알고 겁도 없이 나한테 말대꾸를 따박따박 하는 거야.
당신이 누군데요?
내가 여기 공장장 사촌 동생님이시다. 돌대가리도 지금 상황이 어떤지 알겠지?
그래서 그렇게 막 나가는 거였군요? 평소에도 직원들 괴롭히면서 다니는 거예요?
심심할 때 괴롭히면 시간이 잘 가긴 하지.
공장장 사촌이면 직원들에게 더 친절해야죠.
내가 왜 그런 천한 것에게 친절해야 하지?
말이 안 통하는군요. 지금이라도 사과하면 없던 걸로 해주겠어요?
헛소리 하지 말고 내 이태리 명품 정장 삼백만 원 배상해.
삼백만 원 배상할게요. 따라오세요.
앞장서 꾸물거리지 말고. 너희는 오늘 월급날 아니야. 내가 말 안 해도 알아서 바쳐 이 쓸모없는 것들아.
저는 은행에 있어요.
당장 가져와. 너도 쳐다만 보지 말고 가져와.
애들 학원비예요.
잘리고 나면 그때는 후회해도 늦어. 좋은 말 할 때 가져와.
과장님 제발 살려주세요.
다음 달에는 늦지 않게 가져와라.
사무실에 들어온 여자가 어디론가 전화를 합니다.
공장장 당장 동생 데리고 내 사무실로 오라고 하세요.
그때 경비원이 사장실에 들어옵니다.
사장님, 저희 좀 도와주세요.
내가 맡고 있을 때 당신들은 뭐 하고 있었던 거야?
죄송해요. 경비원 한 명이 맞고 다리가 부러져서 입원을 한 적이 있어서 무서웠어요.
그런 일이 있었는데 공장장은 가만히 있었어요?
아까 들어서 아시겠지만 사촌 오빠니까 눈 감아준 거죠.
안 그래도 제가 공장장이랑 그 여자를 불렀어요. 제가 해결할게요.
그리고 직원들 월급도 뺏어가서 회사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요.
그건 또 무슨 소리예요?
관리비라면서 오십만 원을 넘게 뜯어가요.
보자 보자 하니까 아주 회사가 자기 놀이터네. 오늘 제대로 홍군형을 내줄게요. 그러고 보니 이번 달 보급품 다 받았나요? 이번 쿨팬츠가 시원하고 좋다고 하더라고요.
그때 들어오는 미친 여자.
가져오라는 돈은 안 가져오고 여기서 뭐해?
당신이 뭔데 이런 것까지 참견이야.
인연이 누구 앞에서 큰 소리야.
지금 뭐 하는 거야?
오빠 인연한테 배상 받아야 해.
사장님한테 말 조심해.
아까는 건방이 하늘을 찌르던데 내가 사장이면 달라지나 봐. 아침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?
무슨 일이 있었는데요?
실수로 부딪혔는데 라면을 빼앗아서 내 얼굴에 던지고 뺨까지 때리더군.
제 동생이 사장님인 줄 몰랐어요.
내가 사장이 아니더라도 그런 행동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? 그리고 저 여자는 입사하자마자 왜 과장이야?
제 동생이 외국 대기업 엔지니어 출신인데 저 때문에 여기 와준 엘리트입니다.
외국 기업은 직원들 강도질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그러나 봐.
아이고 사장님 색안경 끼고 보지 마시고 저 믿고 한번 보세요. 정말 후회 없으실 거예요.
일말의 죄책감도 없이 악행인 걸 알면서도 저지르는 네 동생이나 그걸 덮어주는 너를 보고 있으니 후회를 안 하는 게 신기할 것 같은데?
능력 없고 하찮은 경비원이나 청소부 따위에게서 돈 좀 뺏은 거예요. 큰일도 아닌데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곧 제 동생이 큰 프로젝트를 완성하면 회사 주가가 크게 상승해서 돈방석에 앉게 되실 거예요.
지금 상황 파악이 안 돼? 넌 지금 사과를 했어야 했어. 네 동생은 피해를 입은 직원들에게서 빼앗은 월급 모조리 토해내게 할 거니까 경찰서에서 보자. 너희 둘의 행동으로 회사 주가가 떨어진 것도 책임져야 할 거야. 선처는 없으니까 꿈도 꾸지 말고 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.
정신이상자 두 명을 해고당한 것이.